편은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그 시리즈로 계속 나가면서 처음 시작도 할렐루야요, 끝도 할렐루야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백사십팔 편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부르짖습니다. 모든 피조물입니다. 여기서 이 절에 보면 천사들입니다. 삼 절에서 보면은 해와 달과 별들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보면은 하늘의 하늘도 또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이, 이 하늘 위에 있는 모든 천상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명령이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냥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해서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그리고 그 아름다우신 지혜, 무궁하신 지혜로 말미암아 그 말씀 한마디로 천지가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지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만들어졌죠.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보고 좋았다라고 평가하십니다. 그 좋았다라고 하시는 그 평가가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다는 사실이요, 창조 역사를 통하여 나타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별이 별로서 존재할 때, 태양이 태양으로서 빛을 발할 때, 달이 달로서 존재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얘기죠. 그 자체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로 살아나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냥 지식적으로 머릿속에서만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소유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의 호흡과 삶을 통해서 나타냈을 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나타냈을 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냈을 때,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택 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 절 보십시오. 그런데 이 명령은 영원한 명령입니다. 왜 영원하죠? 하나님이 영원하시니까. 왜 영원하시죠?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주신 명령 말씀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은 시작과 끝이 없습니다.
우리는 시작과 끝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한된 삼 차원 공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제한된 천지라는 공간과 제한된 시간, 우리의 인생 시작과 끝이 있기 때문에 제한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제한된 공간을, 시간을 창조하신 무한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은 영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하여 살고 죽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이유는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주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대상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용들아, 바다야, 땅이여 하나님을 찬양하라. 팔 절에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 광풍이여. 구 절에 산과 그리고 모든 나무들이여. 십 절에 짐승들이여, 새들이여. 지금 모든 피조물이 다시 하나님 앞에 또 나열이 됩니다. 마치 창세기 이 장 하나님께서 아담, 첫사람 아담을 동산 가운데 세워두시고 그 앞에 모든 동물들을, 생물들을 앞에 지나가게 하신 것과 거의 흡사합니다. 그때 아담이 한 것이 무엇이죠? 이름을 지어주는 거죠. 이름을 지어준다는 것은 바로 그 생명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알고 있다는 것이요. 그 생명체의 모든 것을 지금 주장하고 있다는 의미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왕권을 주신 것이죠. 지금 온 세상을 향하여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에게 명령합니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십일 절 십이 절에 모든 사람들에게 또한 명령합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권세 있는 자든지 낮은 자든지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 보십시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십사 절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도다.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다는 것은 그의 백성의 권세를 높이셨다는 것이죠. 능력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 받으실 이시로다. 할렐루야. 여기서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성도가 무엇입니까? 성도는 그, 그 말 그 자, 그 자체로 거룩한 무리들입니다. 거룩한 무리들은 누구죠?
바로 설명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라고 하면은 하나님께 늘 가까이 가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나는 성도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가까이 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이율배반적입니다. 왜 거룩한 성도죠? 왜냐하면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때문에 거룩한 백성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거룩하라 하시죠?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시편 백사십팔 편을 노래하며 명령을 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해와 달과 저 별들에게 명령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 세상의 왕들과 모든 높고 낮은 사람들, 남녀노소에게 왜 명령할 수 있습니까? 왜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우리가 강권할 수 있습니까? 듣든지 아니해 듣든지 저 산을 향하여 계곡을 향하여 왜 그렇게 찬양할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마지막 하나는 이 사명은 명령입니다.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의 명령으로 지음을 받고 주의 명령으로 거듭났듯이 우리도 마찬가지 이 받은 것을 반사시켜서 전하는 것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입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찬양하라는 할렐루야 이 시편 백사십팔 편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존재임을 가르쳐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허물 가운데 죽었었던 우리를 다시 건져내신 구원의 하나님께서 저 메마른 뼈처럼 흩어진 뼈처럼 되어 있었던 바로 우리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의 군대로 삼아 주셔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복음으로 다스리고 복음으로 전하라는 그 사명을 주신 그 놀라우신 은혜의 명령에 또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천십칠 년 십이월을 통과하면서 주님이 이 세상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크리스마스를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일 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또한 우리가 받은 새 생명으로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명령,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그 명령을 이번 크리스마스를 통하여 또한 나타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십이월 이십삼일 그 오후 다섯 시 그날에 우리들이 지금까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였었던 전도 대상들을 불러 모으시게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새 생명을 저들에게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거저 받은 은혜의 선물 또한 그들도 거저 은혜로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누가 누구를 위하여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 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곳에 모였습니다. 주님이 저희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주님이 선포하신 그 말씀 하나하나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받고 저희들이 뿌리채 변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바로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는 그 사실을 늘 마음에 새기며 지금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지금 나의 마음판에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게 도와주시고 지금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변화해야 될 때 교회가 변하고 지금 우리가 교회가 변화가 될 때 이 나라가 바뀜을 고백합니다. 이 나라를 더욱더 의롭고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떤 악한 세력도 이 나라를 흔들지 못하도록 주님이 강권하여 지켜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이 나타내는 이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이 대한민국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주님께서 저희들을 높이 세우시고 이 땅을 거룩하게 하도록 교회로 모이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 삼아 주셨으니 감사하오며 저희들의 신앙 고백과 저희들의 예배와 찬양을 통하여 온 나라가 거룩의 모습으로 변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를 살려주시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 복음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는 이 땅에 세워주신 주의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 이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성도들을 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성도들이 어디에 가든지 임마누엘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아파할 때 주님이 치료의 광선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성도들이 외롭고 괴로워할 때 주님이 안아주시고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또 우리의 성도들이 답답하여 어찌할 바를 모를 때 하늘의 지혜를 공급하여 주셔서 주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사도행전 육 장 말씀을 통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교회가 다시 새 힘을 받고 다시 일어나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주님, 이천십팔 년을 이제는 앞, 앞에 두고 우리 교회가 맡은 사명, 각자가 받은 그 직분에 혼신을 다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 나아가는 우리 각자의 삶과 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